이번에 그 다스 백사십억 이거는 왜 보도를 안 하는 겁니까?
네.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저도 그게 굉장히 지금, 어, 집에 들어갈 때마다 사실 다리가 꺾여요.
어.
왜 그러냐면, 음, 어, 이번 백사십억 보도가 청와대와 그다음에 외교부와 검찰이 다 나서서 음.
음.
개인의 빚을 그 받아주기 위해서 움직였다는 그런 내용이고, 이 백사십억 문제는 다스가 그리고 비비케이가 이명박 대통령 거라는 그런 그 걸 방증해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기사라고 제가 이명박 관련돼서 지금껏 나왔던 기사들 중에 가장 중요한 기사라고 생각합니다.
증거 다 있고, 예.
생각합니다. 저 말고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게 소름 끼치는 이 침묵이 왜 이렇게 지-, 이렇게 계속되는지 이렇게 제가 매일 밤 고민하고 그렇습니다.
예. 음. 음.
저는 어, 책을 냈고 책이 베스트셀러 일 위에 올랐어요. 대단히 영광스러운데 하나도 즐겁지가 않은 것이 어, 이명박의 실체를 밝히는 내용을 기사를 써서 우리 국민들이 이명박의, 이명박이 어떤 사람이다 이걸 알리고 싶은 게 저의 목적이었는데 이 내용을 아무 다른 보-, 그 진보적이라는데 신문에서도 저도 아무도 다루지 않고요.
음.
심지어는 저한테 물어보지도 않아요.
예.
그 자료 어, 뭐 어떤 거예요? 그렇게 물어보거나 궁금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제공해 줄 수 있습니까?
예.
아니면 뭡니까? 아무도 전화를 하지 않아요.
저는 주 기자 심정을 제가 알아요.
네.
제가 그 초선 때 문광위 때 삼성 엑스파일 있잖아요.
네.
노회찬 의원이 떡값 검사 터뜨렸잖아요.
네.
그것만 기억을 해요, 지금 사람들이.
네.
근데 거기서 안 한 걸 제가 했어요. 상임위에서. 언론 관련 부분.
예.
그래서 제가 보장을 다 모아놓고 다 핸드폰 꺼라. 그리고 내가 이것은 읽겠다. 실명으로. 실명으로까지 다, 다 읽습니다. 거기 연루된 사람. 다 읽었어요. 그리고 다 핸드폰 꺼라. 그리고 어떤 인터뷰도 응하지 말아라. 근데 제가 바보짓 한 거예요. 켜놨어도 어느 누구한테 전화 안 오는 거야.
예.
근데 지금 다스 백사십억 보도 안 하는 것처럼 진짜 소름 끼치더라고. 어떤 군데에서도 전화 한 통도 안 왔어요.
아니 그러니까 삼성이와 경제 권력이 있다고 치고 이명박은 지금 정치 권력도 없는데 왜 안 쓰냐.
아니요. 이명박은 아직도, 아직도 힘이 있습니다.
아직 있습니까?
네.
아, 그래요?
자, 왜 박근혜를 버렸냐면은, 박근혜는, 어, 보수나, 보수나 그 권력자들, 그 메인스트림에서도 박근혜는 빨리 없어져줘요.
끝이에요?
죽어줘야 자기네들이 후일을 도모하고 정, 뭐, 정권 재창출을 한번 해보려고 할 수 있었을 텐데.
아, 음, 걸림돌이군요, 이제는.
그러니까 걸림돌이니까 마구 때렸어요. 그때 보면 엠비씨 조선일보가 더 열심히 때렸습니다.
음,
근데 엠비는 아직도 힘이 있고 돈이 있어요. 저기 박근혜가, 박근혜가 혼자서 약 먹고 그 주사 맞, 네, 주사 맞고 드라마, 드라마 보고 그 사이에 자, 금융권, 그 다음에 그 경제 권력, 그 다음에 검찰 권력, 사법 권력.
취재실하고만 썼지. 딴 데도 돈을 안, 안 썼잖아요.
사법 권력 아까 제가 얘기하려다 못했는데 법원의 김기춘, 양승태가 아직도 굉장히 많이 심어놓은 그 양승태 키, 키즈들이 가장 중요한 부서에서 재판을 하고 있습니다. 고법 부장들은 양승태의 똘마니들입니다. 거의 다. 근데 그 사람들이 계속 이렇게 떠받들고 있기 때문에 아직도 엠비는, 엠비를 두려워합니다. 저기 김경준 메모에서 그렇게 얘기를 김경준이 삐뚤빼뚤한 글씨로 이렇게 썼습니다. 어, 검찰이 이명박을 두려워해요. 그래서 이명박의 이름을 빼주면 죄를 깎아주겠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쓰는데 검찰뿐만 아니라 이 사회의 메인스트림이 이명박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누구도 누구도 돌을 못 던지고 있어요. 지금 저는 하나 이제 꼴통이고 또라이 혼자서 나가서 그렇게 외면하고 있습니다. 주류 언론 그리고 어, 일간지 방송에서는 아무도 안 하고 있는데 누군가 이제 던지기 시작하면 네,
주진우를요, 제일 꺼려하는 사람들이 누군지 아세요? 언론인들이에요.
네 그렇기도 해요.
네. 지금 제가 들었어요, 사실은. 주진우 그러면 이렇게 이때 외면한대요. 얘기하고 싶, 대화다 주진우 하면 뚝 끊어진대.
제이티비씨에서도 안 나왔나?
어, 제이티비씨는 다른 쪽으로 나, 나왔어요. 그래서 저, 제 책이 나오고 이승환 형이 뮤직비디오를 근데 저,
응, 응.
정치부에서 틀어줬어요, 그거.
네, 저, 저 돈의 신이라고 책 나온다고 노래를 만들어 주셨어요, 그 형이.
응.
그래서 그걸 한 두 번 하면서 제 얘기가 조금 나왔는데 그러면서 이명박 얘기가 조금 나왔어요.
응. 응.
나왔는데 그 정도지, 그 정도지, 예, 거기서도 안 나왔어요.
그렇게밖에 안 다뤄줬어요. 거기서도.
이런 것도 있지 않을까요? 그 다른 기자들이 주진우에 대한 질투. 아, 쟤 또 특종했어?
아니야.
뭐야? 뭐 이런 거.
질투 갖고는 안 그래.
열등감?
열등감.
근데 무슨 이유일 것 같아요?
어, 뭐 이유를 짐작할 수야 있지요. 그런데 삼성하고 비슷하다고 보면 되는 것 같아요.
삼성하고 어떻게 다른가?
비슷, 비슷하게 느껴져요.
비슷하다고, 비슷한데 다른 몸체예요?
비슷하게, 어, 비슷한데, 음,
연관이 많이 돼 있나? 이해관계가 얽혀 있나?
예, 그런 것 같아요.
음.
누군가 하나 들고 나왔을 때, 나, 나오면 두들겨 맞는, 어, 너는 보복하는 뭐, 이런.
저는 이런 것 같아. 저는 그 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의 그 여러 가지 치부를 이미 그 이명박 대통령이 다 알고 있었다 그러잖아요.
네.
근데 그 박근혜만 알고 있었겠냐고. 다른데 어떤 문제점들이나 그런 이 비밀사항이나 치부들을 그 약점들을 다 가지고 있었을 것 같아요.
아, 그런 쪽으로는 이명박 대통령 주변이 굉장히 잘합니다. 왜 그러냐면 혼자 안 먹고요.
음.
나눠 먹고 같이 먹고 그리고 누구를 시켜줘요. 그리고 그 다음에도 그렇고. 그래서 박근혜가 정권을 잡고 자원외교든 뭐든 몇 가지 포스코, 특별히 포스코는 어, 박근혜는 자기 회사라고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 자기 아버지가 세웠는데 박태준이 세웠다고 무슨 저런 그러면서 역정을 내고 그런 적도 있어요. 그런데 그래서 포스코 비리를 들러 갔는데 이상득이 뭘 먹고 먹었다 이렇게 박영준이 먹었다 이렇게 얘기해서 들어가 보면 한 명씩 걸려 있어요. 박근혜 주변 사람들이. 그래서 가다 수도파고 가다 수도파고 그런 경우가 많았어요.
예. 그 백사십억 관련해서 그 다스의 내부 회의록 공개하셨잖아요.
네.
근데 거기 보면 김재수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참 수상해요. 그 참석자 중에 한 사람이 엘에이 총영사였다고 하는데 왜 외교관이 그 다스라는 사기업에 들어가서 회의를 하고 자빠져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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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김재수라는 사람은 그 미국 변호사인데요. 어, 다스와 다스 측, 그 이명박 대통령 측에서 비비케이 관련된 재판을 할 때 미국 측 변호사였어요. 이명박 변호사였어요.
음.
근데 이분이 그냥 변호사였는데 정권을 이명박 대통령이 잡자마자 엘에이 총영사로 음. 임명합니다. 그분은 미국 영주권자였어요. 그리고 아무런 외교에 전혀 무슨 문외한이었는데 시켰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예.
한국에 살지도 않고.
그래서 임명하자마자 그래서 그때 그 영주권을 포기하고 그렇게 들어왔어요.
개인 비서구만.
근데 총영사, 총영사 과정에서 그 과정에서 비비케이 일, 다스 일만 봤어요.
그, 그 일 봐달라 이거지, 계속. 그러니까.
예. 근데 그, 그렇게 보냈어요.
전담 요원이었네.
예. 근데 그걸 다 알아요, 언론이. 근데 얘기를 안 해요. 지금 그 사람이 엘에이 총영사를 하면서 그런 일을 본다는 것을 그 특파원들이 몰랐겠습니까? 그리고 언론이 몰랐겠습니까? 다 알았어요. 근데 얘기하지 않아요. 이명박 관련해서는 얘기하지 않아요.
음.
아직도.
그렇다면은 결론은 그 백사십억을 그 지, 뭐 누구지? 김경준한테 다시 빼앗아 오기 위해서 동결된 스위스 계좌가 동결된 것을 국가의 힘을 동원해가지고 찾아왔다는 건가요?
네. 네. 그렇죠.
하.
공권력을 이용해서 청와대와 외교부와 검찰이 백사십억 그 개인 기업에, 뭐 개인 기업이 아니고 이명박의 기업이죠. 다 쓰는 개인 기업의 개인 채무 채권, 그렇죠.
개인 기업을 사기업이라고 그래.
사기업의 채권 채무 관계를 그 도와주기 위해서 공권력이 다 나선 그런 사건이죠.
제가 그 시사인 기사를 읽었어요.
네.
제가 정기 구독자이기 때문에 잘 예, 읽었는데, 어, 거기 좀 뉘앙스가 좀 해석 여지가 좀 있어 보입니다만, 당시에 결국은 그 동결된 거를 풀어야 돈을 찾아오는 거잖아요.
아, 그러세요. 네. 네.
그걸 풀기 위해서 한국에서 노력을, 청와대가 노력을 했다.
네.
또 그 중에 그래서 딜을 했는데 음. 또 에프티에이 관련된 부분이다.
네.
그런 뉘앙스가 좀 있지 않나요?
네. 어, 뉘앙스 이- 있죠. 근데 어, 이게 어, 동결을 했다가 풀고 동결을 했다 풀고 이런 과정이 있는데 미국에서 재판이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돈은 김경준은 스위스에다 갖다 놨어요. 그래서 네.
미국 법원이 막아놨잖아. 그걸 이제 푸는 거잖아, 지금 이제.
그렇죠. 미국 법원이 막으니까 미국 연방정부에서 스위스 정부를 통해서 스위스 은행에 있는 계좌를 동결시킵니다. 그랬다가 이걸 푸는데 중간에 안 풀리는 거예요. 안 풀려서 아까 김재수가 노력하고 저기 외교부에서 노력했는데 안 되더래. 그래서 어떻게 하냐, 안 된다고 이렇게 보고를 하면 청와대에서 이명박이 난리를 친대요. 왜 그것도 못하냐고. 그러다가 그 풀지 못한 몇 가지 숙제가 있었는데 그 숙제는, 어, 이명박 대통령이 방미 미국에 가서 직접 풀, 풀어서 해결했다고 합니다.
그때 골, 골프 치면서 했나?
지돈 찾으러.
그거 해결했다고 합니다. 이거는 다스에서 이 그 다스에서 이 백사십억을 담당했던 그 직원의 얘기입니다.
아.
그러니까 돈 받아들입니다.
네.
아, 이거를 이제 공권력이 한 거지.
네, 그렇습니다.
아, 근데 엠비 쪽에서, 아, 이명박은 다스는 내 회사 아니라고 얘기하지 않았나요?
아직 안 했죠.
아, 그건 옛날에 그랬.
아, 그렇죠?
네, 네.
어, 계속 그렇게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렇게
네.
그러니까 이제 주 기자께서는 지금 여, 여, 여태까지 많은 비리들을 찾아서 몇 년을 다녔지만 이번 백사십억 건은 그냥 빼박이란 얘기죠.
했다.
그렇죠.
이거는.
아, 이건 제가 청와대에서 문건이 나왔다고 하고 청와대와 검찰과 그다음에 그 외교부 김재수의 문건이라고 제가 왜 그걸 공개했어요.
음. 음. 근데 이거, 이것을 어떻게 해야 돼?
사람도 공개했고,
누가 이거를 검찰에서 시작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검, 조사를?
어, 검찰에서 시작할 겁니다. 어쨌거나 이명박 다스와 비비케이 문제는 이미 옛날 얘기고 검찰과 특검에서 다 덮어줬어요. 그래서 끝났어.
그러니까. 음.
근데 이 죽은 씨앗이 이 백사십억에서 다시 살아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이 백사십억에서 어, 엠비는 포토라인에, 검찰청 포토라인에 서게 될 겁니다.
음.
이거는 검찰에서도 지금, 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어요. 그런데 아직, 아직 그 조금 여론의 추이를 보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는 그, 지금 그 삼성물산 제일모직 합병이 이천십오 년 칠월이었거든요.
네.
근데 그때 이게 끝난 거라고 생각한 거지.
그렇죠.
다들.
네.
근데 일 년이 뒤에, 일 년 뒤에 엉뚱하게 그게 터진 거예요.
네.
주 기자께 퀴즈를 냅니다.
말, 이, 이대 사건으로 터진 거예요, 그게.
네.
이것도 똑, 똑같은 것 같아.
엠비가 백사십억 요 다스, 요걸로 검찰에 먼저 쓸까요?
네. 네.
아니면 국정원 적폐 청산 그걸로 먼저 쓸까요?
어, 고법 부장들은 양승태 똘마니들입니다. 거의 다. 근데 그 사람들이 계속 이렇게 떠받들고 있기 때문에 아직도 엠비는, 엠비를 두려워합니다. 저기 김경준 메모에서 그렇게 얘기를 김경준이 삐뚤빼뚤한 글씨로 이렇게 썼습니다. 어, 검찰이 이명박을 두려워해요. 그래서 이명박의 이름을 빼주면 죄를 깎아주겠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쓰는데 검찰뿐만 아니라 이 사회의 메인스트림이 이명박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누구도 누구도 돌을 못 던지고 있어요. 지금 저는 하나 이제 꼴통이요 또라이 혼자서 나가서 그렇게 외면하고 있습니다. 주류 언론 그리고 어, 일간지 방송에서는 아무도 안 하고 있는데 누군가 이제 던지기 시작하면 네.
주진우를요, 제일 꺼려하는 사람들이 누군지 아세요? 언론.
침묵이 왜 이렇게 지-, 이렇게 계속되는지 음. 이렇게 제가 매일 밤 고민하고 그렇습니다. 음. 저는 어, 책을 냈고 책이 베스트셀러 일 위에 올랐어요. 대단히 영광스러운데 하나도 즐겁지가 않은 것이 음. 어, 이명박의 실체를 밝히는 내용을 기사를 써서 우리 국민들이 이명박의, 이명박이 어떤 사람이다 이걸 알리고 싶은 게 저의 목적이었는데 이 내용을 아무 다른 보-, 그 진보적이라는데 신문에서조차도 아무도 다루지 않고요. 심지어는 저한테 물어보지도 않아요.
예.
그 자료 어, 뭐 어떤 거예요? 그렇게 물어보거나 궁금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제공해 줄 수 있습니까?
예.
아니면 뭡니까? 아무도 전화를 하지 않아요.
저는 주 기자 심정을 제가 알아요.
네.
제가 그 초선 때 문광위 때 삼성 엑스파일
어, 보수나, 보수나 그 권력자들, 그 메인스트림에서도 박근혜는 빨리 없어져줘요.
끝이에요?
죽어줘야 자기네들이 후일을 도모하고 정, 뭐, 정권 재창출을 한번 해보려고 할 수 있었을 텐데.
아, 음, 걸림돌이군요, 이제는.
그러니까 걸림돌이니까 마구 때렸어요. 그때 보면 엠비씨 조선일보가 더 열심히 때렸습니다.
음,
근데 엠비는 아직도 힘이 있고 돈이 있어요. 저기 박근혜가, 박근혜가 혼자서 약 먹고 그 주사 맞, 네, 주사 맞고 드라마, 드라마 보고 그 사이에 자, 금융권, 그 다음에 그 경제 권력, 그 다음에 검찰 권력, 사법 권력.
최순실하고만 썼지. 딴 데도 돈을 안, 안 썼잖아요.
사법 권력 아까 제가 얘기하려다 못했는데 법원의 김기춘, 양승태가 아직도 굉장히 많이 심어놓은 그 양승태 키, 키즈들이 가장 중요한 부서에서 재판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그 다스 백사십억 이건 왜 보도를 안 하는 겁니까?
네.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저도 그게 굉장히 지금, 어, 집에 들어갈 때마다 사실 다리가 꺾여요.
어.
왜 그러냐면, 음, 어, 이번 백사십억 보도가 청와대와 그다음에 외교부와 검찰이 다 나서서 음.
음.
개인의 빚을 그 받아주기 위해서 움직였다는 그런 내용이고, 이 백사십억 문제는 다스가 그리고 비비케이가 이명박 대통령 거라는 그런 그 걸 방증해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기사라고 제가 이명박 관련돼서 지금껏 나왔던 기사들 중에 가장 중요한 기사라고 생각합니다.
증거 다 있고. 예.
생각합니다. 저 말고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게 소름 끼치는 이 침,
예.
있잖아요.
네,
노회찬 의원이 떡값 검사 터뜨렸잖아요.
네,
그것만 기억을 해요, 지금 사람들이.
네,
근데 거기서 안 한 걸 제가 했어요. 상임위에서. 언론 관련 부분.
예.
그래서 제가 보장을 다 모아놓고 다 핸드폰 꺼라. 그리고 내가 이것은 잊겠다. 실명으로. 실명으로까지 다, 다 읽습니다. 거기 연루된 사람. 다 읽었어요. 그리고 다 핸드폰 꺼라. 그리고 어떤 인터뷰도 응하지 말아라. 근데 제가 바보짓 한 거예요. 켜놨어도 어느 누구한테 전화 안 오는 거야.
예.
근데 지금 다스 백사십억 보도 안 하는 것처럼 진짜 소름 끼치더라고. 어떤 군데에서도 전화 한 통도 안 왔어요.
아니 그러니까 삼성이와 경제 권력이 있다고 치고 이명박은 지금 정치 권력도 없는데 왜 안 쓰냐.
아니요. 이명박은 아직도, 아직도 힘이 있습니다.
아직 있습니까?
네.
아, 그래요?
자, 왜 박근혜를 버렸냐면은 박근혜는